노블레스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전해드리는 성남시 재개발 1단계 지역인 수진 1구역 재개발 진행 상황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수진 1구역은 현재 시공사 선정 작업 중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듯 시공사 공개 입찰 선정은 무산되었고 이제 수의계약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의계약 우선 협상 대상은 지난 9월 5일 컨소시엄단 구성으로 입찰에 응했던 대우건설, 현대건설, 대림건설입니다. 대우건설, 현대건설, 대림건설은 국내 메이저급 대형 건설사들로서 수진 1구역의 시공을 맡아준다면 수진 1구역 권리자분들에게는 좋은 일일 것입니다. 시공사 선정이 1차 공개 입찰 때 무난히 이루어질 것이라 예상했었지만 예기치 않게 러시아 전쟁 등이 발발하여 물가가 급등하게 되었고 그에 따른 공사비 추가 부담 등으로 공개 입찰 선정이 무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대형 건설사들이 컨소시엄단을 구성하여 수진 1구역 수의계약 우선 협상자로 되었기에 수의계약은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수진 1구역은 시공사 선정이 완료되면 사업시행 인가를 진행하게 되고 사업시행 인가 후 관리처분이 시작됩니다. 관리처분 이후 이주를 하게 되고 1년간의 이주 기간이 맞춰지면 철거 및 착공을 하게 됩니다. 철거가 시작되기까지 앞으로 2, 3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진 1구역은 투기과열지구로 관리처분 이후에는 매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수진 1구역 내에 매도나 매수를 원하신다면 서두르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지금까지 수진 1구역 재개발 진행 상황에 대한 브리핑이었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희 노블레스 부동산 중개법인으로 문의하시면 자세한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부동산 투자의 핵심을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노블레스 채널이었습니다.